안녕하세요. 뉴욕 박피디 채널의 박피디입니다. 네, 오늘은요 chinatown에 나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유튜브를 한 지 딱 1년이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1주년 기념으로 다시 초심을 갖고 다시 왔습니다. 네, 저희가 처음 1회로 소개를 해드렸던 곳이 바로 이 노모아 티팔러라는 이 chinatown에 있는 아주 노포 중에 노포였는데요. 자, 오늘도 노포 중에 노포, chinatown의 노포 중에 노포를 찾아갈까 합니다. 자, 이곳은요 50년 넘게 한 곳에서 네, 뭐 renovation 이런 거 없이요, 그냥 그대로 모습을 간직하고 그대로 똑같은 음식을 제공하는 그런 곳입니다. 자, 한국 분들이 여기 뉴욕에 사시는 분들보다 더 잘하는 아주 유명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중국집인데요. 자, 함께 가보실까요? 조심해야 돼. 하나씩 하나씩. 어. 이 지하 왜 변하진 않아요? 캡션이 딱 써있네요. 자, 들어갑시다. Hello. 아, 3. 저희가 지금 와 있는 이곳은요, 1968년에 문을 열었습니다. 네, 아주 노포죠. 53년, 4년 돼가는데요. 자, hop Kee 식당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아실 것 같습니다. 뭐, 한국 매체에서 많이 소개됐고요. 이서진 씨도 와서 식사를 했던 것으로 제가 봤는데요. 자, 아주 유명한 식당입니다. 어떻게 보면 미국 사람들보다 한국 사람들이 더 유명한데요. 그리고 이곳은 Cantonese, 광동 요리라고 하죠. 그러니까 홍콩 사람들이 하는 그 요리를 광동 요리라고 하는데요. 광동 요리를 제공하는 그런 식당입니다. 여기가 그 홍콩에서 1965년에 여기를 이민 오신 그 아버지께서, 지금의 아들은 피터 리 씨가 운영을 하고 계신데요. 그 아버지가 홍콩에서 1965년에 여기로 미국으로 이민을 왔습니다. 이민 올 수 있었던 계기는 뭐 제가 인터뷰에서 봤는데요. 할아버지가 2차 세계대전 당시에 미군에 복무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 영주권 뭐 이런 거 받는 그런 절차가 가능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965년에 네 가족이 이곳 뉴욕으로 이민 와서 이제 처음에 이민자로 살아갔죠. 근데 1965년에 와서 이 hop Kee를 문을 여신 이 주인장의 처음 하신 일은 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오합이라는 그 중국 식당이 있는데요. 거기서 주방장으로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주방에서 한 3년 정도 일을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파트너와 함께 이곳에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이 지하실에 말이죠. 문을 열었는데요. 그게 1968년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들이 피터 리 씨가 물려받은 다음에 젊은이들을 위한, 그 당시죠. 젊은이들을 위한 그 메뉴를 몇 개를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그 메뉴는요, 네, 북경식 돼지갈비, 그 다음에 소금 후추, 여기 이렇게 소금 후추라는 그런 게 많습니다. 뭐 간단한 맛으로 음식 잡는 거죠. 그거는 뭐 새우, 그 다음에 돼지갈비, 뭐 이런 것들을, 오징어 이런 것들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셨지만 튀긴 면 위에다가 이렇게 해산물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약간 soupy한, 예, 찐득찐득한 걸 올려가지고 나오는 거 보셨을 텐데요. 그것도 아들이신 피터 리 씨가 만든 고안한 그런 메뉴라고 합니다. 근데 그리고 이곳이 Hop Kee가 더더욱 유명해진 것은 옆에 사진들이 쭉 있는데요. 앤토니 벌단, 제가 예전에 우리 그 햄버거, 네, 앤토니 벌단이 가장 좋아하는 그 수제버거 지금 소개해드렸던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앤토니 벌단이 이곳에 3번이나 방문을 했다고 합니다. 뭐 각종 프로그램, 뭐 No Reservation이라는 프로그램도 있었고요. 그 외 다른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곳을 방문했다고 하는데, 제가 여기 주인장 인터뷰를 보면서 알았는데요. 이 피터 리 주인장이 가장 보람된 일이 뭐냐는 기자의 질문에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2018년에 50주년을 맞은 게 가장 큰 그거였고, 그 다음에 앤토니 보단 씨가 3번씩이나 방문했던 것이 가장 큰 기억이다, 가장 큰 성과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참 소박하신 분인 것 같습니다. 팬데믹 때 뭐 chinatown도 거의 전멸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외식업이 주로 발달한 그 관광 산업이죠. 네, 기념품 팔고 이런 가게들이 주로 이루기 때문에 팬데믹이 오고 나서 chinatown이 완전히 전멸했었는데요. 피터 리 씨도 이 Hop Kee를 닫을까 하면서 고민을 심각하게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 나아졌고 테이크아웃만 하면서 연명을 하다가 다시 이제 문을 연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참 저도 참 의아한데 많은 분들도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50년 동안 이 한 자리에서 똑같이 같은 메뉴로 이렇게 영업을 한다. 그래도 지하지 않습니까? 돈도 많이 버셨을 텐데 좀 다른 곳으로 옮겨서 좀 쾌적한 환경에서 왜 안 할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분은 전통을 고수하고 싶고 아버지가 물려주신 그 유산이죠. 그걸 그대로 유지하고 싶어서 변경할 계획도 확장할 계획도 없다고 합니다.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런 데서 이런 훌륭한 음식점이 탄생하지 않을까, 그런 고집에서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 피터 씨가 자식이 없답니다. 그래서 이걸 물려줄 수 있는 자식이 없고요. 또 동생은 이 식당 영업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한 10년 정도, 지금 57세, 8세 정도 되신 것 같은데요. 10년 정도 운영을 하고 그 다음에 은퇴를 하실 계획이라고 합니다. 피터 리 씨가 개인적으로 고객들에게 진심으로 대하는 그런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다고 하네요. 글쎄요, Hop Kee가 계속 이렇게 이어졌으면 좋겠는데요. 자, 앞으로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한국말로 메뉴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친절하게 한국말로 메뉴가 쭉 써 있는데요. 아, 요거 맛있는 게 아주 많아졌습니다. 가격이 옛날하고는 좀 다릅니다. 네, 옛날에 뭐 10몇 불 이렇게 쭉 그 가격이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20, 뭐 29, 25, 69, 뭐 이렇게 비싸네요. 네, 전복 해삼 이런 건 비싸네요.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제일 유명한 거는 뭐니 뭐니 해도 게볶음입니다. 자, 게볶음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게볶음이 안 보이는데?
게볶음이 없어졌는데요? 아, seafood 여기 있군요. 아, 깜짝이야. 아, crabs Cantonese style이네요. 아, 뭐 다 맛있어 보입니다.
We get Yongxing beef lo mein. We get crabs Cantonese style. Which side is what's this? No, shrimp. Shrimp with mayonnaise, yeah. Just for now, yeah.
네, 저희가 주문한 영싱 beef lo mein 나왔습니다. 자, 영싱 beef lo mein. 오, 여기 푸짐한데요? 저희가 보통 이 동네 중국집에서 먹는 그 lo mein하고는 좀 다 차원이 다른 것 같습니다. 뭐 국수가 다른데? 맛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떤 맛일지 정말. 맛있어. 중국 음식은 역시 불맛 아닙니까? 불맛? 와, 불맛이 확 느껴집니다. 와, 맛있네. 고기도 뭐 아주 푸짐하게 들어있고요. 야채도 아주 크게 들어있는데요. 자, 고기와 배추. 먹다 보면 노포에는요, 짜지 않습니다. 슴슴하다고 하시는데요. 그래서 맛있는 것 같습니다. 뭐 중국 음식도 짜게 이렇게 자극적으로 많이 만드는데 정말 슴슴하게 맛있습니다. 예. 와, 나왔다. 와. 네, 유명한 광동식 게볶음면입니다. 와, 이거 뭐 유명한 겁니다. 굉장히 유명한 겁니다. 와, 냄새가 끝내줍니다. 이거. 와, 밥이 있어야 돼. 게 껍데기 먹어야겠네. 와, 이거 맛있겠다. 아, 이렇게 살을. 뭐 이렇게 게가 크진 않지만요. 아, 군침이 도네. 먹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살이 많아요. 아, 이거 맛있다. 아, 이게 소스가 진짜 다르네. 아, 이걸 해야겠다. 못 참겠네. 야, 이겁니다. 이거 해야죠. 이거죠, 이거. 게는 뭐 이거죠. 아, 맛있다, 이거. 끝내주지 않습니까?
이건 정말, 정말 맛있네요. 먹을 겁니다.
와. 짭조름하네요. 맛이 정말, 와, 고급집니다. 게보다는 뭐 게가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건 없는데, 이 소스가, 그 볶음 소스죠. 정말 맛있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대박. 소스에다가 밥 비벼 먹으면 짱입니다. 맛있네. 아, 게으름이 이거 최고네.
Hop Kee는 게볶음입니다. <laughs> 진짜 맛있네요. 미쳤다 진짜. 이 Hop Kee는 뉴욕에서 영상 제작 활동을 오래 하다 보니까 한국에서 이렇게 TV 분들 오셔서 다큐멘터리 같이 만들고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시는 분마다 Hop Kee 어디 있어요? <laughs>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또 몇 번 저도 와본 기억이 있는데요. 그런 거 아시죠? 서울 사람들은 63빌딩 잘 안 올라갑니다. 그래도 되게 신선해. 안에가 오래된 게는 있잖아요, 느낌이. 오, 완전 신선한데? 이것도 overcook하지 않았어요. 먹어도 먹어도 살이 나오네요. 새우 튀김에다가 마요네즈 소스 얹은 겁니다. 아, 이거 보십시오, 이거. 자, 이게 원래 중국 음식이 있었는지 아니면 개발한 음식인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못 먹어봤는데 한 10년 전 이때부터 중국 음식점에 이게 등장을 하더라고요. 뭐 아몬드 뭐 슈림프라고 하기도 하고, 여기는 이제 호두인데요. 호두에다가 브로콜리하고 이제 마요네즈 소스 얹은 새우튀김인데요. 정말 이건 호불호가 없습니다. Hop Kee는 어떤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진짜 제가 진짜 새우튀김 좋아하는데요. 정말 맛있습니다, 이건. 와, 이건 뭐 미친 맛이죠. 진짜 맛있네요. 와, 재료가 신선한 게 느껴집니다. 새우가 아주 탱글탱글하고요. 그러니까 지나치게 익히지 않았고요. 적당하게 튀김을 싹 들여 나왔는데요. 진짜 맛있습니다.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네. 와. 네, 오늘 뉴욕 박피디 채널에서는요, 맨해튼, chinatown, 노포 중에 노포, 네, hop Kee 찾아서 맛을 봤습니다. 아, 이 게볶음면이 정말 대단한 맛입니다. 자, 이제 유튜브 한 지 1년이 됐습니다. 자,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자, 1년을 맞아서 초심을 잃지 말자. 왜냐면 저희가 첫 회로 처음에 좀 어색했지만, 네, 여기 바로 옆에 노마티 팔러, 최초의 딤섬이라고 하죠. 네, 거기 찾아서 유튜브를 시작했는데요. 자, 1년 동안 참 하루, 그러니까 한 주도 거르지 않고 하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응원해 주시고, 또 그래서 저희 열심히 또 앞으로도 계속 이어나갈 것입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곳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